네, 안녕하세요. 십덕 찍구는 오늘 1506번 영상이요. 오늘도 경험시 무대 인사를 보려고 합니다. 어떤 영화냐면 니코라는 영화고 어디에서 보냐면 어김없이 용산 CGV에서 안 보고 김포공항 롯데시네마에서 보려고 해요. 몇 시에 시작하면 11시 30분에 시작한다고 해요. 그 무대 인사가 영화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한다고 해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오늘도 여친이랑 같이 보기 때문에 여친 만나러 가야 돼요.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서 가자. 그리고 오늘이 크리스마스 날이네요. 크리스마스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오. 저는 여친과 세 번째 크리스마스입니다. 세 번째. 그리고 이 니코 영화가 아마 오늘 개봉했을 거예요. 오늘. 그래가지고 아직 뭐 CGV나 이런 데서 TTT 아니면 필름마크, 뭐 포스터 이런 거 안 받았고요. 그 다음에 롯데시네마에서 보니까 롯데시네마에서는 뭐라 해야 돼? 조그마한 포스터인가? 어쨌든 그거 주거든요. 아트 뭐 이런 거? 근데 니코는 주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줄 것 같긴 한데 좀 이따가 확인해 봐야 됐어요. 확인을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대 인사로 보면 처음 보는 거죠. 왜냐면 오늘 개봉했기 때문에. 그리고 시사회 이런 걸로 안 봤기 때문에 있는지도 몰랐고 만약에 있다고 하면 당첨이 안 돼서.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계속 가봅시다. 오호 오호 히히히 아하. 계속 갑시다. 계속 계속 갑시다. 아하. 빨리 가야 돼요. 좀 있으면 무대 인사 시작하기 때문에 김포공항으로 빨리 가야 돼요. 왜냐면 김포공항 롯데시네마에서 보기 때문이죠. 빨리 빨리 가자. 김포공항 롯데시네마에서 무대 인사 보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맨날 용산 CGV, 영등포 CGV 이런 데만 많이 갔었는데 오랜만이네요. 오랜만.
자, 그러면 횡단보도에 신호가 켜졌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신호로
자, 횡단보도에 신호가 켜졌고요. 그럼 건너보도록 할게요. 자, 건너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건너야 돼요. 좀 있으면 신호가 멈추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좀 있으면 신호가 꺼지기 때문에 빨리 건너야 돼요. 빨리 빨리 건너봅시다. 자, 이렇게 여친 만났고요. 그러면 홍대 입구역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홍대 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어서 가자. 가자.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가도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빨리 빨리 갑시다. 어서 갑시다. 전차 타러 빨리 갑시다. 자, 카드 찍고.
승차권 또는 카드를 한 장만 내어주십시오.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히, 오, 오, 어허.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전철 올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전철 탑니다. 타도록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 빨리 가자. 자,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이렇게 김포공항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어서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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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군대에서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오호 이히 아, 아. 빨리 갑시다. 어허. 자, 카드 찍고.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가봅시다. 자, 그러면 김포공항 백화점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김포공항 백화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김포공항 롯데시네마 완전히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김포공항 롯데시네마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표 끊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표 끊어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자, 표 끊고.
반갑습니다, 고객님.
자, 그러면 표 완전히 끊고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 2D 더빙 무대 인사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간다. 기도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우리 C자리이기 때문에 C로 가야 돼요. C자리, C자리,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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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자리. 와, 사람들이 진짜 많이 왔다. 와, 완전 많이 왔어. 계단으로 해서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야 되겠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야 돼요. 다시 올라가야 돼요.
자, 자리 앉았고요. 그럼 무대 인사 시작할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곧 무대 인사 시작합니다.
네, 니코랑 줄리어스가 우리 친구들 만나봤어요. 여기 먼저 나오는 친구가 줄리어스고요. 뒤에 나오는 친구가 이번 영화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의 주인공 니코입니다. 줄리어스 옆으로 좀 더, 옆으로 좀 더. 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주인공들이 계시죠. 그쵸? 맞습니다. 이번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에서 니코 역을 맡아주신 옹성우 배우님, 스텔라 역을 맡아주신 김지은 배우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수 치는 것도 잊어버리셨나봐요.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두 배우님, 우리 관객 여러분들 만났는데요. 크리스마스 인사와 함께 우리 이번 영화의 관람 포인트도 한 가지씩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둘, 셋.
메리
메리 니코마스. 안녕, 난 니코야.
안녕, 내 이름은 스텔라.
네, 반갑습니다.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에서 니코 목소리를 연기한 옹성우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그리고 정말 뜻깊은 가장 중요한, 가장 소중한 날인 이 25일 크리스마스에 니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니코를 통해서 행복한 추억, 행복한 기억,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많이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니코가 정말 귀엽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서 니코의 표정 그리고 니코의 그 털 하나하나 다 너무 자세하게 잘 다 보이고 귀엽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텔라 역을 맡은 배우 김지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 이렇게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아주 뜻깊고 의미 있는 날인데 저희 영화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관전 포인트는 저희가 썰매를 잃어버리게 되는데 어떻게 되찾게 되는지를 좀 집중해서 보시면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쪼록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영상 멈출게요.
자, 이렇게 네, 마지막 인사해 주세요.
네, 이렇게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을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쪼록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니코를 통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이제 연말 마음 편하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선물 같은 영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보세요.
무대 인사 보고 영화 보고 나왔습니다. 또 할게요. 무대 인사 완전 재밌어요. 와, 대박 대박. 그 배우분들이 예쁘고 잘생기셨습니다. 대박, 진짜 대박. 그리고 아쉬웠던 게 김지우 배우님이 막 사인을 하고 있던 거예요. AR 좌석 있는 사람들한테. 근데 그때 사인하고 있을 때 굿즈 가방이라 해야 되나? 쇼핑백? 어쨌든 거기에 담겨있는 걸 하나를 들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나눠주고 나머지 하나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옹성우 배우님이랑 김지은 배우님 각각 한 명씩 4개의 선물을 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눠주는데 나눠줄 때 한 3개인가 2개인가 나눠주다가 하나가 남은 거예요. 근데 그 들고 있으면서 사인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사인. A좌석 분들한테. 그러다가 제가 봤더니만 선물을 들고 있는 걸 봐서 달라고 했거든요. 저 선물 주세요 하고 갖고 싶어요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래요, 좋아요, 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선물을 받을 줄 알고 기대를 했거든요. 좋아했고. 근데 다 사인해주고 보니까, 그리고 사인할 때 선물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 마지막 선물을. 그래서 왜 나 안 주지? 이렇게 아쉬워하고 있는데 또 말했어요. 그분이 드릴게요 이러고, 김지우 배우님이. 근데 드릴게요 한순간 제가 이 생각을 했어요. 제가 언제 한번 관계자분한테 받은 적이 있었거든요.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나눠주는 거 말고 무대 인사에서 받은 적이 있거든요. 관계자분한테. 그것처럼 또 관계자분한테 받는 거 아닌가? 그 생각을 했어요. 관계자분한테 선물 받아가지고 관계자분이 하나 나눠줘서 저한테 주는 줄 알았거든요. 전달해줘서 김지은 배우님한테 전달해서. 근데 알고 보니까 마이쮸를 주는 거예요. 마이쮸. 그러니까 마이쮸에 본인 얼굴로 된 스티커가 붙여있는 마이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받자마자 한숨을 쉬었더니 그것도 좋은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준다고 하지를 말던가. 준다 해놓고선 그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쉬웠습니다. 자, 그러면 다 놀고 크리스마스니까 오늘이 데이트도 하고 뭐 뷔페 가서 밥도 먹고 이러다가 집에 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집에 가려고 부천 시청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자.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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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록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 그럼 가도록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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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허. 빨리 가볼까요? 어서 가볼까요? 오호 오호 아, 아, 아. 빨리 빨리 가봅시다. 빨리 카드 찍으러 갑시다. 갑시다. 오호. 카드 찍으러 갑시다. 오호. 자, 카드 찍고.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
자, 계속해서 갑시다. 계속 계속 갑시다. 아하. 어디였지? 어디였지? 잠깐만요. 어디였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였지? 여기 안 적혀있나, 노선? 아, 저 부천을 제대로 온 거는 오늘이 처음이어가지고 어디 쪽인지 기억이 안 나네. 아마 아, 이쪽이다. 아닌가? 아, 이쪽이구나. 아, 기억났습니다. 기억났어. 이쪽이야, 이쪽. 이쪽일 거예요, 아마. 아마도 이쪽일 거예요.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근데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렸고요. 그럼 전철 탈라고 전철 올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전철 탑니다. 탑도할게요. 자, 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자, 이렇게 전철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이렇게 드디어 홍대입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가봅시다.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빨리 올라갑시다. 빨리 올라갑시다. 빨리 올라가요. 빨리 올라가 봅시다. 계단으로 빨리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계단에서 올라왔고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자, 카드 찍고. 자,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가봅시다. 에스컬레이터 타러 가봅시다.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시다. 와, 역시 크리스마스 때 사람들 많이 없는 게 아니었어. 제가 밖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부천 밖에도 그렇고 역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저희가 내려왔을 때, 그러니까 홍대 입구에 도착해서 있을 때, 전철에서 내려왔을 때, 그때 사람들 많이 없어서 많이 없는 줄 알았는데 다들 밖에 있었구나. 이제 내려오는 거였구만. 자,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탔고요. 그럼 내려서 그때 다시 찍도 할게요. 자, 에스컬레이터 내렸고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와, 드디어 도착했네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피곤한 하루였네요. 무대 인사 볼 때마다 얘기하는 거지만, 그리고 아쉬운 거는 무대 인사 때 선물 준다 해놓고서 안 주고 말주만 줘서 너무 아쉬워요. 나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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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빴어요. 나빴어요. 그거 빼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무대 인사도 재밌었고 영화도 재밌었고. 네, 그래서 방송이 재밌거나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